아침 8시 반부터 시작되는 스페인과의 본선 1차전이 근무 시간과 겹치게 되자 직장인들은 묘안을 짜내기에 바쁩니다.
국가적인 일이기 때문에 내일 스페인전하고 꼭 관람을 하겠습니다. 그 이야기를 드렸더니 사장님께서 아이 그러면 좋죠 뭐 그래 말씀하시더라고요.
상대팀과의 승부를 놓고 축구팬들은 저마다 분석가가 됩니다.
모두 다 한국이 이기는 쪽으로 뭐 승부를 걸고 있기 때문에 누가 이기냐가 문제가 아니고 지금 스코어를 갖고 따지고 있습니다. 저도 한국 쪽에 3대 0 걸었습니다. 10,000원 걸었습니다.
서울 신라호텔은 로비에 대형 멀티비전을 설치해 손님들이 시원한 화면으로 경기를 즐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가전제품 매장은 때맞춰 대형 TV를 구입하려는 손님들로 붐빕니다.
월드컵을 앞두고요. 저기 조그만 테레비를 갖고 계신 분들도 대형 TV로 바꾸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상무 소속의 서정원은 키가 172cm로 100m를 11초 6에 주파하는 국내 최고의 스피드 날쌘돌이로 불리는 그는 거제고 재학 중 주니어 대표로서 국제 무대에 첫 발을 디뎠습니다. 고려대 시절인 지난 92년 바르셀로나 올림픽에 참가하기도 했던 서정원은 지난 90년 이태리 월드컵 때 막판 엔트리에서 빠져 벤치를 지켜야 했던 서름을 아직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막상 해보니까 뭐 우리 선수들이 뭐 그렇게 많이 떨어지는 것 같지는 않고 자신 있게 한번 맞부딪히면 뭐 우리가 어느 팀이든지 한번 해볼 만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포지션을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한국 최고의 리베로 홍명보.
네, 홍명보 그대로 슛! 골!
동북고와 고려대를 거친 홍명보 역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자, 경기 진행이 됐습니다. 한국 볼 잡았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우리 한국 진영으로 일단 백패스를 하고 있습니다. 미드필더 이영진 오른쪽으로 볼 내줬습니다. 오른쪽에서 나오는 황선홍 센터링 달려들어가면서 구정원 잘 됐습니다. 왼발 갖다 댔습니다만은 그러나 우위 다시 한번 좋은 슛! 아, 빗나갑니다.
이영진
이영진 좋은 찬스를 놓치고 맙니다. 신홍기 볼 잡았습니다. 조정원 선수 들어갑니다. 네, 살짝 가운데로 볼 투입하는 순간 짧았습니다. 다시 한번 이영진 가운데에서 패스합니다. 신홍기 볼 잡았습니다. 신홍기 슛! 빗나갑니다. 그러나 좋은 슈팅이었습니다.
좋아요.
자, 밀어줬습니다. 슛!
홍명보!
홍명보 골키퍼 선방.
아쉽네요.
네, 골키퍼 선방.
카니사레스 선수의 선방이에요.
아, 타임아웃. 전반전 45분 동안 정말 숨막히는 접전. 이제
그동안 월드컵에서 보여줬던 경기력과 비교한다면 가장 뛰어난 경기를 지금 소화해주고 있는데 후반전 한국 대표팀 기필코 1승의 어떤 승리의 환희를 안겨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신홍기 잘 뺐습니다. 코너플렉 부분에서 센터링 하느냐 낮게 센터 슛!
빗나갔습니다.
아, 골키퍼 선방이에요.
선수. 자, 한국의 노종현 가로막고 있습니다. 센터링입니다. 반대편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7번. 그러나 일단 신홍기 선수가 가로막았습니다. 다시 한국 진영 한복판 살짝 들어 뺐습니다. 뚫립니다. 홍명보 그들 반대편 슛! 골이 됩니다. 7번의 고이코체아, 19번 살리나스와 컨드리를 냈습니다. 못 맞고 우물쭈물 위기. 다시 한번 슛! 최인영 막았습니다. 슛! 다시 못 맞고 페널티박스 안쪽 다시 띄워줍니다. 헤딩 슛!
아운드.
골이 됩니다. 7번의 고이코체아 두 번째 골 허용합니다. 자, 지금 벽을 쌓고 있는 스페인 선수들입니다.
네, 홍명보에게 내주겠죠.
네, 홍명보 그대로 슛! 골이 됐습니다.
골이에요! 골입니다!
골인! 골입니다. 골! 역시 네, 슈팅.
이영진이가 패스한 것을 홍명보가 강하게 슈팅한 것이 말이죠. 상대 수비 벽에 몸을 맞고 볼의 각도가 꺾이면서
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네, 한국 대표팀은 계속해서 따라붙는 흐름 쪽으로 끌고 갈 거고요.
네, 서정원 선수가 왼쪽 터치라인 그러나 방향을 틀었습니다. 정면입니다. 홍명보입니다. 홍명보 그대로 슈팅하느냐, 오른쪽으로 서정원 좋은 찬스! 돌면서 그대로 쏘느냐. 아, 여기에서 찬스를 놓치는 결정적인 찬스의 서정원. 네, 당황하는 모습이 역력한 스페인인데요. 홍명보 스루 패스, 황선홍 이어받고 있는 홍명보 오른쪽으로. 자, 서정원 슛!
서정원!
서정원 골이 기적적인 동점을 일궈내고야 말았습니다.
기적입니다!
동점골 서정원.
홍명보, 황선홍, 서정원이에요.
아, 그렇습니다. 드디어 정확하게 네, 아, 기적을 이루는 동점골.
정확하게 시간은 45분 13초였습니다. 한국 축구 월드컵 역사에 또 한 차례 이제 무승부의 금자탑을 또 쌓아놓게 되는데요.
한국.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0대2로 뒤져있는 상태에서 따라붙는 한국 축구의 저력.
아, 대단했습니다.
네, 목이 미입니다.
이 관중들이 일제히 기립을 했습니다. 2대2 동점을 일궈내고 말았습니다.
기적 같은 동점골이 터지자 거의 지는 줄 알았던 경기였던 만큼 시민들의 기쁨은 더욱 컸습니다.
완전히 졌다 그래가지고 가려고 그랬거든요. 그래도 혹시나 하고 두 골 졌는데 완전 기적이에요. 이거 완전히 진짜. 기분이 뭐 날아갈 것 같죠, 완전히.
너무 기쁘고요. 너무 즐거웠습니다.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오늘 정규가인데요. 이렇게 오늘 집에도 안 가고 이렇게 축구를 봤는데 기다린 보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전국 어디 할 것 없이 월드컵의 날이었습니다. 모처럼 전국 방방곡곡이 환호성으로 물결쳤습니다.